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Abandon Ship입니다. 라이너 크니지아 씨의 주사위 게임이고요. 3명부터 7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침몰하는 배에서 자신이 구해야 하는 생쥐들이 있습니다. 생쥐들을 끝까지 살려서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배가 있습니다. 자, 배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데요. 1부터 쭉 보시면 자, 저 위쪽까지 36까지 있네요. 쭉 있고요. 자, 이 배가 점점 점점 가라앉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기 맨 위에 X, 그 다음에 5점, 3점, 2점 있는 곳까지 생쥐가 다 도착을 하면 게임을 끝내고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생쥐말은 처음에 10번 위치에다가 다 배치를 해 둡니다. 그 다음에 중간중간 치즈가 있는데요. 요 중간중간 치즈는 도착하는 생쥐가 요 치즈 점수를 얻게 됩니다. 뒤집어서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사위가 있습니다. 주사위는 색깔별로 8개가 있고요. 이 주사위는 이 생쥐의 색깔과 매칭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굴리고 하나 선택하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주사위를 다음 사람에게 넘겨서 굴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주사위가 한 개 남을 때까지 플레이를 돌아가면서 하면서 생쥐를 이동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들이 이 주사위가 한 개 남을 때까지 돌아가면서 진행을 하고 나면 배가 침몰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침몰 토큰인데요. 이렇게 숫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무작위로 섞어서 하나를 뽑은 다음에 배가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저는 침몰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물 표시를 이렇게 올라오게끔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 밑에 미처 올라가지 못한 생쥐가 있다면 이 생쥐는 옆으로 빠지게 됩니다. 게임에서 빠지게 되고요. 해당 색깔 주사위도 같이 빠지게 됩니다. 자, 만약에 두 마리 이상이 이렇게 남아있는데 물이 차올랐다 하는 경우는 그 전에 멈춥니다. 항상 한 마리의 생쥐가 탈락을 하게 됩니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이렇게 탈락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구명 보트인데요. 일종의 목표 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잘 섞어서 하나씩 나누어 갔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이걸 뽑았다면 제가 구해야 할 생쥐는 바로 요 세 마리입니다. 나중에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목표 타일, 구명 타일 잘 섞어서 하나씩 나누어 가지시고요. 자, 다른 사람 보이지 않게 확인을 합니다. 게임이 끝났을 때 자신이 구해야 할 생쥐의 색깔입니다. 자, 가지고 있으면 되고요. 선 플레이어는 8개의 주사위를 모두 굴립니다. 자, 이렇게 굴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를 골라서 생쥐를 그 칸수만큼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숫자가 있는 것은 그냥 숫자, 만약 5칸이다 그럼 노란색 생쥐 5칸, 하나 둘 셋 넷 5칸 이동하고 이 주사위 옆에 빼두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X라고 쓰여져 있는 것은 옆으로 빼지 않고 그냥 주사위 풀에다가 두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모든 주사위를 다음 플레이어에게 전달합니다. 그럼 다음 플레이어는 요 주사위, 넘겨받은 주사위를 다시 굴립니다. 굴려서 굴린 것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숫자가 쓰여져 있는 거는 그 칸수만큼 이동하고 빼두고요. 대신 여기 X가 쓰여져 있는 것은 빼지 않고 주사위 풀에 그냥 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숫자에 동그라미가 있는 경우에는 요 주사위 색깔이 아니라 원하는 색깔 쥐를 칸수만큼 이동시켜라 라는 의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쥐 한 마리를 선택해서 3칸 이동을 해라 라는 의미고요. 요 주사위는 이동시킨 다음에 빼면 되겠습니다. 제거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단 모양인데요. 요것은 해당 쥐를 뒷칸으로 보내는데 아래 뒤쪽에 있는 쥐가 있는 곳으로 보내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쥐가 위쪽에 있었는데 자, 이걸 골랐다 라고 하면 이 뒤쪽으로 이렇게 다른 쥐가 있는 칸까지 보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빼두면 되겠죠. 이것도 제거를 하면 되겠고요. 자, 이건 반대로. 자, 요거는 자, 동그라미가 있으니까 원하는 쥐 한 마리겠죠. 원하는 쥐 한 마리를 앞쪽 쥐가 있는 칸으로 이렇게 이동시켜라 라는 의미고요. 대신 맨 끝에 도착한 칸은 제외입니다. 맨 끝에 도착한 뭐 쥐까지 가는 건 안 되고요. 앞쪽에 있는, 바로 앞쪽에 있는 쥐까지 이렇게 이동을 해라 라는 의미입니다. 원하는 쥐를 이동시켜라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를 고르고 제거할 수 있는 X 표시가 없는 주사위는 제거하고, 그리고 남아있는 주사위를 다음 사람에게 전달하면서 계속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사위를 전달하다가 어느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한 개만 전달받았다 라고 하면 끝내시고요. 자, 일단 침몰 토큰을 하나 골라서 뽑습니다. 자, 침몰 토큰을 하나 맨 위에 있는 것 하나 골라서 뽑습니다. 자, 7이네요. 자, 그러면 7칸. 자, 물이 이렇게 차오릅니다. 자, 배가 점점 점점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7번 칸까지 이렇게 물이 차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과정에서 쥐가 같이 이렇게 빠지게 된다면 그 쥐는 주사위와 함께 빠지게 됩니다. 탈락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쥐가 두 마리 이상 이렇게 같은 칸에 있다라고 한다면 그 전에 멈추게 됩니다. 항상 탈락이 되는 쥐는 한 마리씩 탈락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침몰이 되고요. 자, 이렇게 침몰이 됐으면 그 침몰 토큰은 빼주시고요. 아까 한 주사위 한 개를 건네받은 플레이어가 새로운 선 플레이어가 되어서 주사위 8개 새로 굴리고 플레이를 다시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플레이어 말이 여기 치즈가 있는 칸에 정확히 도착을 하게 되면 왼쪽에 있는 치즈 토큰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해당 점수가 되고요. 나중에 게임 끝났을 때 자신의 점수에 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플레이를 계속 해 나갑니다. 쭉 해 나가면서 쭉 올라오다가 쭉 올라와서, 자, 이 맨 위쪽에 자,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되면 여기 위쪽에 여기에 도착하면 이 위로 가면 되겠습니다. 36번째 칸에 도착을 하게 되면 이 위로 보내면 되는데요. 맨 처음에 도착하는 플레이어의 말은 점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위에는 침몰해가는 배를 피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쥐가 길을 잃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맨 첫 번째 플레이어 말은 점수가 없고요. 두 번째 말은 5점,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은 3점, 네 번째 말은 2점. 이렇게 점수 배점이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다 도착이 됐다면 게임을 끝내시고 자신의 구명 타일, 목표 타일을 이렇게 보고 점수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 색깔 쥐가 다 탈락이 되었네요. 자, 여기 해당되는 점수에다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치즈 토큰 점수까지 합해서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라이너 크니지아 씨의 게임답게 굉장히 재치 있고 쉬운 룰을 가진 게임입니다. 침몰해 가는 배에서 자신의 색깔 쥐를 높이 올려야 하는 그런 게임으로 아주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주사위를 하나씩 빼면서 턴을 넘긴다라는 점이 굉장히 색다르고요. 그 다음에 물이 얼마나 매번 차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쥐를 빨리빨리 올려야 할지 선택을 해야 하는 그런 긴박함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럿이서 할 수 있는 가족게임 Abandon Ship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전에 만들어 본 게임인데 지금에서야 설명을 해 드리게 되었네요. 자, 혹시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재미있게 플레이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Abandon Ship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